천삼십삼 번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여기 k번째 항까지 합이 마이너스 십오, k 플러스 세 번째 항까지가 마이너스 십이일 때 a의 삼케이번째 항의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과 k 값만 구해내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음, k 플러스 세 번째 항에서 k번째 항을 빼주면 마이너스 십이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니까 플러스 삼 값이 될 거고, 여기 k번째 항까지 사라질 거고 ak 플러스 일 번째, ak 플러스 이 번째, ak 플러스 세 번째 항까지만 남게 되겠죠. 그 값이 삼이 될 거고, 여기는 a 플러스 케이디가 될 거고 a 플러스 k 플러스 일디, a 플러스 k 플러스 이디가 되겠죠. 그러면 삼 에이 그 다음에 k 공차가 이니까 이케이가 될 거고, 여기는 이, k 플러스 일, 여기는 공차 이, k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. 이가 십삼이고, 그러면 요거는 이로 묶어주면 k, k 플러스 일, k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로 묶어주면 삼 케이 플러스 삼, 그리고 여기는 삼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? 삼으로 나누어주면 a 그리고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일이 되겠죠? 삼으로 나누어주면 어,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요게 되겠네요. 이렇게 a와 k에 관한 식이 하나 나왔고, 그리고 k번째 항까지 합이 마이너스 십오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, 그 다음에 이 에이, 이 에이가 요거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 그리고 k 마이너스 일에 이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? 요 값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k, 이 안에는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사 될 거고, 이 곱해, 이분의 일 곱해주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되겠죠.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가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니까 k제곱 플러스 이 케이가 마이너스 십오가 영이 될 거고, k 값은 자연수죠. 그러면 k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k 값은 삼이 되겠죠. k 값은. 그러면 결국에 a의 아홉 번째 항을 구하는 거고 우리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야겠죠. 그럼 A 값 첫째 항은 여기 K 값 삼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칠, 첫째 항이 마이너스 칠이고 공차 D가 이니까 일반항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. 그리고 우리는 아홉 번째 항을 구하는 거니까 n 대신에 구 대입하면 십팔 마이너스 구, A의 아홉 번째 항은 구가 답이 되겠죠.